강아지가 마운팅, 자 보세요. 일로. 이런 상황에서 마운팅을 하잖아요. 이때 소리를 내면서 확실하게 거절해줘야 돼요. 자 보세요. 자, 강아지가 이렇게 마운팅도 많이 하는 거죠. 예, 마운팅하는 강아지들은 대체적으로 저한테 서열을 잡으려고 하거나 그냥 자기가 더 상위 서열이다라는 거를 과시하기 위한 목적으로 하는 거예요.
네. 아,
저를 처음 봤지만 이 공간에 들어온 낯선 사람에 대해서 자기가 강하다는 걸 어필해 주려고 그러는 거고요.
네.
두 번째로는 성욕에 의해서도 마운팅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중성화 수술을 하지 않은 수컷들은 성욕에 의해서 마운팅을 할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 이 친구는 중성화 수술이 됐잖아요.
네, 둘 다 했죠.
예, 그렇다는 거는 서열 잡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. 근데 이제 간혹 인형이나 장난감, 뭐 자기 이불, 예, 집 같은 거에다가 마운팅을 한다 그러면은 그거는 나름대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으로 마운팅을 하는 거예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과정에서 하는 마운팅, 그러니까 인형이나 뭐 장난감, 애착 인형 같은 데에다가 마운팅 할 때에는 혼내거나 다그치면 절대 안 되고요. 그런 상황에서는 차라리 노즈 워크를 많이 시켜주는 게 좋고요. 다른 식으로 에너지 소비를 할 수 있도록. 아니시면 그리고 어, 사람한테 하는, 사람한테 올라타서 하는 거는 대체적으로 성욕 아니면은 서열 잡기 위해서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선 엄격하게 훈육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. 단호하게 통제 안 해주면은 나중에도 마운팅 하는 행동 되게 심해지고요.
네.
어, 근데 서로 마운팅, 그러니까 강아지들끼리 마운팅하는 상황에서는 거의 대부분 서열 잡기 위해서 자기들끼리. 근데 보호자님이 이 상황에서 적극적으로 통제를 해주지 않게 되면은 나중에 싸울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는 확실하게 훈육해 주셔야 되고요. 훈육하는 방법이 강아지가 마운팅, 자 보세요. 일로. 이런 상황에서 마운팅을 하잖아요. 이때 소리를 내면서 확실하게 거절해줘야 돼요. 자 보세요. 다시. 그러면은 지금 보다시피 강아지가 안 오죠.
네.
예, 자기가 더 강하다는 거를 알기 때문에, 강아지 찍어줘. 예, 더 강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마운팅 하려고 하는 행동을 안 한다는 거예요. 자 보세요. 하라 그래도 안 하죠.
아, <laughs> 신기하네요.
예, 이런 식으로 한 번에 확실하게 하면서 body blocking을 해줘야 돼요. 거절의 신호를 보내야 돼요.
아,
다시 한번 시켜볼게요. 제가 받아주는 거예요, 이번에. 자, 좀 약간 머뭇머뭇 거리죠?
네.
괜찮아? 괜찮아? 이런 상황에서 팔에다가도 할 때 안 하네, 이제? <laughs> 자, 해봐. 해봐. 그러니까 한 번 제대로 통제를 해놓으면은 강아지가 마운팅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무슨 얘기인지 아셨죠? 예.
네.
그래서 사, 강아지가 이제 사람한테 하는 애정, 애정 표현은 그냥 뭐 살짝씩 핥아주는 이런 식으로 표현해야 되는 거지, 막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.
네.